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일 분 묵상, 오늘 룻기 이 장입니다. 아, 오늘 말씀을 보면 보아스는 룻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네게 상 주시기를 원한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 그리고 보아스는 말로 축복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실제적으로 그 복의 통로가 됩니다. 룻을 가까이 오게 해서 떡을 먹이고 볶은 곡식을 나눠줍니다. 그리고 이삭을 주울 때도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또 일부러 이삭을 떨어뜨려서 룻으로 하여금 이삭을 많이 줍게 합니다. 신약 성경의 표현대로 말하자면 아, 보아스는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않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한편 보아스의 말에 의하면 룻은 아, 산자와 죽은 자 모두를 선대했습니다. 아마 산자는 시어머니를 가리키는 것으로 보이고요. 죽은 자는 그 룻의 남편이었던 기리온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아, 룻기 이 장에서 그려지는 룻과 보아스의 모습은 음, 감동을 줍니다. 가난한 자 룻은 아, 가진 것은 없지만 할 수 있는 대로 선행을 베풀고, 부자 보아스는 자기가 가진 것으로 물질적 도움을 베풉니다. 그러니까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실천합니다. 무릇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면 아, 이래야 되는 것이겠지요. 아, 룻기에서 회복의 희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룻과 보아스의 이런 모습이 우리의 삶에서 다시 한번 구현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